고객님들 반갑습니다. 고객님들을 위한 이벤트가 시작되었습니다. 총 네 개로 이전 이벤트와 함께하니 많은 이용 바랍니다. 번째, 첫 결제는 무조건 입니다. 무조건 오십 퍼센트 돌려드린답니다. 냉 고객님들의 돈이 필요하답니다.
두 번째, 입장료 없는 대관람차. 네, 해자 이벤트죠? 하루 한 판 한 번 도장 찍게 해주는 이벤트입니다. 두 번째, 색칠하기 놀이 입니다. 처음 보는 이벤트인데 하루에 사 번 미션을 통해 색칠할 수 있고요. 네 가지 그림은 힌트가 있지만 한 가지 그림은 힌트가 없네요. 나쁘지 않은 해자 이벤트일 듯 합니다. 마지막 욕망의 보물상자입니다. 열쇠를 통해 아이템을 얻는 흔하디 흔한 이벤트입니다. 패키지가 여 아닙니다. 고객 여러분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. 이외에도 여러가지 이벤트가 있으니 고객 여러분 많은 이용 부탁드려요.